게 아니라 성경에서 한 바퀴 돈 사람, 불신앙으로 한 바퀴 돈 사람, 그런 사람들을 보고 깨닫는 거예요. 그리고 역사적으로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불신하니까 저 애굽에 가서 살고 또 정말 그 사사기에 보면 얼마나 잘 나와요. 불순종하니까는 이방을 통해서 막 고통받게 하고, 그러면 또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빌면 하나님께서 사사를 보내고, 그리고 또 사사에서 좋은 생활 한 100년 생활하다 또 사사가 죽고 난 다음에 또 불순종하죠. 그러면 그냥 이방 족속으로 블레셋으로 맨날 막대기가 뭐예요? 블레셋을 들어가지고 때려친단 말이에요. 그런 반복의 생활을 통해서 하나님이 저들에게 믿음을 주어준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보면서 그걸 뭐하러 경험하냐고 보고서 깨달아야지. 이게 지혜잖아요, 지혜. 그래서 말씀의 지혜로, 말씀의 떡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거다, 이게. 그래서 복음은 사죄의 기능이 주어지고 율법은 정죄의 기능이죠. 그래서 참 이 사죄의 기능이 없다면 다 정죄받고 흩어지고 헐어버릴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효력이 없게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율법은 자, 정죄 기능이 있는데 이 정죄 기능을 다시 내가 세운다는 거예요. 그러면 내 스스로가 자멸을 초래하는 거다 이게. 그러니까 이제 이 율법 자체를 내가 효력 있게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자, 이건 잘 이해를 해야 돼요. 자, 어떤 분이 이 복음 신앙으로 잘 가르치면서 목회를 하다가 가만히 보니까 이게 부흥이 안 되는 거예요. 막 직접적으로 막 이렇게 못 받습니다. 열심을 내십시오. 막 이렇게 해야 되는데 진짜 복음은 어떤 내용이냐 하면 말씀을 깨닫잖아요. 그럼 그 말씀이 운동력이 주어져 가지고 그 말씀이 힘으로 충성하게 돼 있거든. 교회 세워나가게 돼 있고. 그러니까 연보 같은 경우도 사도 바울은 그랬잖아요. 너희가 억지로 하지 말고, 억지로 하는 건 어디에 해당해요? 율법에 해당되는 거잖아요. 왜? 규범에 의해서 한단 말이에요. 이건 내가 해야 되니까 연보한다. 이거는 규범이잖아요. 근데 사도 바울은 너희가 연보할 때 준비된 연보, 자원하는 심령을 해라. 자원이라는 건 뭐예요? 그거 억지로 하는 거 아닙니다. 규범에 의해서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연보를 내가 규범에 의해서 해야 된다. 그러니까 이런 말을 하죠. 11조 그거 안 하면 뭐라 그러죠?
도둑놈이라고 그러잖아요. 하나님 거 띄워먹는. 그래서 11조를 하는 게 아니라 연보의 원리를 제가 말씀드렸죠. 11조의 원리는 뭐냐? 성경의 원리는 하나를 들여가지고 열 중에 하나를 들여가지고 나머지가 거룩하다 함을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최초의 11조가 아브라함이 전쟁에 가서 전투를 싸워가지고 승리하고 돌아올 때에 아비멜렉에게 11조를 드립니다. 그러니까 11조 해서 복이라는 게 11조를 해서 복이 아브라함에게 복이 주어진, 전쟁이 승리한 것이 아니라 복이 주어진 게 아니라 이미 하나님이 승리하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11조를 멜기세덱에게 드리는 거예요. 이런 게 순서가 이게 이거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돼요. 잘못하면 또 시험에 빠집니다. 네, 그러니까 자 그러면서 그 노예 아브라함 멜기세덱이 11조를 받고 나서 하는 말이 그 많은 노획물이 주어졌잖아요. 노획물. 그 중에 11조를 아브라함이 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나머지 그 노획물은 이방인들이 쓰던 물건들이니까 불결하죠. 그거를 거룩한 백성이 쓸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 중에 노획한 물건 중에 11조를 아비멜렉에 받으면서 나머지를 다 거룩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쓸 수 있게 만들어주는 거다. 이게 최초의 창세기에서 나오는 11조의 시작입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11조 드린 게 이게 거기서부터 11조가 최초에 주어지는 사건이에요. 근데 그 내용을 집에 가서 한번 잘 살펴보세요. 제가 설명한 이대로란 말이에요. 지금. 그러니까 하나를 그 노획물 중에서 일부를 11조로 드림을 통해서 나머지 노획물을 불결했던 그 노획물을 거룩한 백성이 쓸 수 있게 만드는 거. 이게 11조 개념이라 이게. 그게 이제 예수님이 그걸 성취하는 거예요. 그 11조. 그걸 성취하시는데, 자, 보세요. 예수님이 한 분 드려짐을 통해서 우리 모두가 거룩함을 다 받죠. 예수의 피로. 이게 바로 11조라는 거예요. 한 분 드려짐을 통해서 우리 모두가 거룩함을 받는 거, 이게 11조다. 그러니까 우리가 11조를 드림을 통해 가지고, 예? 교회가 세워지잖아요. 이 교회를 통해서 많은 영혼들이 거룩함을 받는 역사가 주어지지 않느냐 이거예요. 이런 의미를 생각하면서 내가 정말 11조를 드림으로 인해서 이 복음의 선한 일을 함을 통해 가지고 많은 영혼들이 예수를 믿고 거룩함을 받게끔 이렇게 하는 이 일에 내가 동참하는 것이다. 이게 연보의 귀중한 뜻이다 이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지금 두 가지잖아요. 율법의 11조 이거 하나님의 것이니까 그건 떼어먹으면 도둑놈이다 이렇게 가르쳐서 규범에 의해서 하는 거고, 그러면 막 이거 11조 안 하면 어때요? 죽는다, 벌 받는다 이런 두려움 속에서 11조 하는 거가 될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지금 말한 11조의 원리를 생각하면, 야, 내가 이 11조를 드림으로 인해서 정말 이 11조를 통해서 교회가 세워지고 많은 사람들의 영혼이 거룩함을, 말씀으로 거룩함을 받는 이 복음의 사역에 정말 이 내가 11조로 한 일익을 담당하게 됐다. 그러면 뭐가 돼요? 감격이 주어지잖아요. 감격. 두려움에서 11조 하는 게 아니라 감격 속에 하나님의 나 같은 죄인을 통해서도 이 11조를 드리게 하나님 만들어주시고, 내가 드리니 정말 불결한 나를 통해서 드려진 11조를 통해서 하나님이 교회를 세워가지고 많은 영혼들을 거룩함에 이르게 만드는 이 온전한 하나님의 사랑의 역사가 나를 통해서, 나의 조그마한 나를 통해서 이 시작이 또 되어진다는 거. 이거 생각할 때 나는 너무나도 감사하고 너무나도 기쁘다. 그래서 감격하면서 11조를 드리는 거예요. 누구 생각하면서? 주님이 나를 위해서 한 번 드려짐을 통해서 내가 거룩함을 받게 되어졌다. 우리 모두가 거룩함을 받게 되어졌다. 하나님 백성이 되어졌다. 이것이 얼마나 정말 큰 하나님의 사랑인가. 그 하나님의 사랑에 감격해서 11조를 드린다. 이것은 어떤 거예요? 만약에 우리가 11조 안 드리면 진짜 저주받는다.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해서 11조를 드린다면 내가 율법의 정죄를 내가 스스로 되살리는 거죠. 그리고 복음을, 사죄 기능을 헐어버리는 결과가 주어진다 이거예요. 그렇지 않아요? 내가 정죄 기능을 다시 세워버리는 게 된다 이거야. 아니, 율법을 왜 자꾸 세우느냐 이거야. 그 율법 세우면 안 돼요. 율법 앞에 가면 우리는 자꾸 죄인 되는 거예요. 우리는 자꾸 속박받는 거다 이거예요. 자, 이런 그 깊은 뜻이 있는데 이걸 생각을 안 한다 그러면 우리가 성도의 생활이 자꾸 규범에 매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건 의무감에서 하는 거고 하나님의 사랑에 감격해서 하는 거고는 다르다 이거예요. 예? 그래서 늘 우리가 내가 무슨 일을 하든 간에 그게 의미가 있어야 되지 않냐.
네? 규범에 의해서 하는 것보다는 의미 자체가 있어야 된다. 이게 내가 이걸 함으로써 내게 기쁨이 주어져야, 11조 하면서 기쁨이 주어져야 되지 않냐. 네? 이 일을 통해서 천국이 확정된다는 놀라운 사실에 거기에 내가 선한 일에 동참할 수 있게 되어졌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내게 이렇게 물질을 주셔서 그 가운데 10의 1을 내가 드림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 확장하는데 내가 그래도 보탬이 될 수 있는 이런 환경을 나를 인도해 주셨다는데 감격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심령이 된다 그러면 얼마나 기쁜 것이냐 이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내가 이 예수의 십자가를 헛되이 하지 않고, 그죠? 헛되이 하지 않고 이걸 예수의 복음의 사제 기능을 율법을 내가 세우면 세울수록 예수는 뭐예요? 점점 헐어버리는 결과가 주어진다. 그리고 내 스스로 율법의 기능을 점점 다시 세워버린다 그러면 나는 뭐예요? 나는 점점 속박되고 만다. 죄의식 속에 살 수밖에 없는 거다. 해야 되는데 규범에 의해서 해야 되는데 내가 못하고 있다. 그러면 내가 맨날 죄의 의식 속에 살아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여기서 예수의 십자가의 은혜를 헐어버리는 신앙생활이냐, 또 율법을 다시 세우는 신앙생활이냐, 이거 둘 다 하면 안 되죠. 그죠? 이거 하면 안 돼. 사도 바울은 나의 나 된 것은 주님의 은혜로다. 모든 게 은혜로 되어지는 거죠. 네? 우리 공로로 되어지는 건 절대 하나도 없다. 그런데 어떤 교회들은 교회를 이뤄나가려니까 이 사상으로 율법 신앙 쪽으로 자꾸 이렇게 밀고 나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목회가 쉬워요. 근데 말씀을 깨닫게 해서 그 변화된 심령이 돼가지고 주의 일에 충성하는 자가 되게 만들려면 이게 보통 말씀 가르쳐가지고 안 돼요. 그러니까 이 말씀 가르치는 목회가 이게 더딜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예. 사람을 만들어 가야 되잖아. 그렇죠? 그렇지 않고 그냥 그 속사람을 만들지 않고 말씀으로 자꾸, 예? 만들어가지 않고 그냥 자 이렇게 하세요. 그러면 더 쉽지. 우리가 해야 되는 건 정말 이 주님의 은혜와 사랑 이걸 받았으니까 우리가 이 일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이렇게 설명하려면 더 어렵고 <laughs> 그죠? 그냥 하세요. 1 더하기 1은 2입니다. 이렇게 가르치는 게 쉽지. 예? 1 더하기 1은 2가 왜 되냐는 걸 그걸 다 가르치려면 그게 쉽지 않지 않냐. 그래서 이런 오늘 말씀에 조금 이게 시험에 빠질 수 있어요. 조심해서 잘 들으셔야 돼. 여기에 반박 도전을 엄청 받는 말씀이에요, 이게.
좀 가봐요.
5분만 쉬었다 하겠습니다.